남성 성기와 부속 스페셜 건강 문제 4-3. 욕망 단계의 성 문제는 파트너에게 성적으로 관심을 가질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때로는 바쁘고 스케줄이 많은 남성이 긴장을 풀고 섹스를 즐길 시간이나 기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적 혐오의 극단적인 형태인 성적 혐오감은 성적 친밀감에 대한 두려움을 포함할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심리적 기원이 깊으며 집중적인 심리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각성 또는 흥분 단계의 성기능 장애는 각성되지 않는 것입니다. 아마도 성에 대한 부모의 부정적인 태도, 불쾌한 초기 성적 경험, 성학대, 불쾌한 관계, 잘못된 정보 또는 성과 압박 때문일 것입니다. 성 요법은 일반적으로 해결책입니다. 성교통, 성기 통증 전, 중 및 또는 성교 후 음경 혈관 문제 또는 성교 중에 수축되지 않는 팽팽한 포피 때문일 수 있습니다. 또한 심리적인 이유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치료가 필요하며 종종 쉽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남성의 30%가 때때로 겪는 조루 또는 조루는 남성이 원하는 것보다 빨리 사정하는 오르가즘 장애입니다. 그것은 사정의 정확한 타이밍과 그것을 촉발시키는 반응에 대한 부적절한 통제, 또는 남성이 한동안 섹스를 하지 않은 경우 드물게 사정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한 성치료사는 남성이 오르가즘 감각을 잃어버린 경우 종종 발생한다고 설명합니다. 이 장애는 종종 보다 빈번한 사정, 성교 또는 자위행위, 과 적절한 개인 또는 부부요법으로 치료됩니다. 억제된 남성 오르가슴, IMO, 은 성교 중에 오르가즘을 달성할 수 없는 것입니다. IMO를 가진 남성은 종종 자위를 통해 사정하고 오르가슴에 도달하지만 질 성교로는 도달하지 못합니다. 일부 치료사들은 IMO가 성교에 대한 두려움, 요청에 따라 수행하지 않으려는 의지 또는 파트너를 만족시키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불안에서 비롯된다고 믿습니다. 남자는 도중에 통제력 상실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자신의 오르가즘이 억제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교, 그는 여자에 의해 미루기 때문에 만지거나 어떤 경우에는 그가 하기 때문에 특정 사람과 섹스를 원하지 않음 여성. 이러한 유형의 성기능 장애는 더 조루보다 치료가 어렵다. 종종 집중적인 심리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전에 발기부전이라고 불렸던 발기부전은 성교 목적으로 발기를 달성하고 유지하는 능력이 없거나 약해지는 것으로 정의됩니다. 그리고 때때로 많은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발기부전이라는 용어는 경멸적인 의미 때문에 삭제되었습니다. 남성 발기 문제에 대한 정확한 통계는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젊은 남성의 16%, 다른 연구에서는 34%가 간헐적으로 발기부전을 겪는다고 합니다. 발기 장치를 공급하는 제조회사는 남성 10명 중 1명이 어느 시점에 발기부전을 겪는다고 추정합니다. 일련의 새로운 약물, 장치 및 수술 절차는 이제 발기 문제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때 머리에 있는 모든 것 또는 지그문트 프로이트가 말했듯이 심령적 기원으로 생각되었습니다. 발기부전은 더 이상 순전히 심리적인 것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부 유형의 발기부전에는 기질적 이유가 깔려 있지만 문제에는 일반적으로 심리적인 의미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노인의 경우 경험한 발기부전의 절반 이상이 당뇨병, 죽상동맥경화증, 호르몬 불균형과 같은 신체적 원인에 기여합니다. 흡연, 음주, 비만 또는 특정 약물, 특히 혈압약 사용. 그러나 sexuality는 복잡하기 때문에 발기 능력도 복잡합니다. 신체적 원인으로 인한 발기 실패는 종종 불안에 의해 악화됩니다. 때때로 산발적인 기질적 기능 장애로 시작된 것이 성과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심리적 장애로 발전하고 저울을 발기부전으로 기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경 동맥의 죽상경화증이 축적, 경화 된 남성은 때때로 발기부전을 경험할 수 있으며, 이는 차례로 불능에 대한 불안으로 이어져 문제를 악화시킵니다. 발기부전의 원인 물리적 또는 유기적 원인, 발기. 게다가 알코올은 여성화 효과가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 시스템이 부모의 어린 시절 경험 갈등, 성학대 또는 비승인, 성에 대한 유쾌하지 않은 태도, 부정적인 섹스 신장과 같은 의학적 장애 손상, 간 간경화, 전립선 장애, 알코올 중독, 페이로니병, 곡률의 음경, 파킨슨병 질병, 다발성 경화증 장미와 당뇨병, 많은 젊은 당뇨병 ICS 경험 발기 타일 문제, 내분비, 호르몬, 불균형 낮은 테스토스테론 생산량, 갑상선 질환 주문, 하이퍼프로 젖산혈증, 과다 프로락틴 호르몬, 쿠싱 증후군 및 기타 부신 장애, 신경학적 문제 척추와 같은 렘 척수 손상, 수술 손상을 줄 수 있는 전립선, 방광 또는 직장 신경 반응 발기를 위한 블레, 혈관이식 제한하는 명령 음경 혈류, 동맥과 같은 S로 인한 협착 atherosclerosis, 또는 정맥광 막히지 않는 것 제대로 유지하기 위해 발기, 음경 정맥 다치지 않는 것 피가 빠지도록 아웃 및 원인 음경 조건을 무너뜨리다 때때로 수술로 복구 가능. 흡연 담배 A 주된 이유 발기 부전 니코틴 때문에 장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괴하다 용량. 무거운 음주는 테스트를 낮춘다. 테론 수치 감소 남성의 성욕을 자극합니다. 효과적으로. 캐스 취급, 남자, 원인 발기부전. 술도 유발 안드로의 전환 젠즈, 남성 성호 돈, 에스트로겐, 여성 섹스호 돈, 가끔 탈모를 유발하고 유방 확대. 과도한 알코올은 결국 원인 위축, 수축, 고환의 기계를 손상시키다 션트 니즘 페니스로의 혈액, 알코올과 섹스, 위 참조. 포함하는 양이온 항히스타민제, 항정신병제, 항우울제, 마리화나, 미량의 진정제, 항암제, 시메티딘, 위궤양 치료제, 남자를 자아로 가득 채우는 만남 근육이완제, 특히 항고혈압제. 그래도 의심한다. 그는 완벽할지도 모른다. 긴장제, 특정 약물을 얻을 수 있는 혈액 감응제 처럼 발기, 감정 많게는 40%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뇨제를 복용하는 남성의 그를 망설이게 하다 및 기타 혈액 검사 시도 성교. 확실히 알약이 발기했습니다. 타일 문제. 그들은 불안이 남아 그들의 더 큰 기회를 참조해야 가정의 끈질긴 섹스 아마도 다른 약물 문제. 처방 가능 프라이버시 부족, 집에서 또는 학생 대신에.
스위칭 약물은 종종 분기, 역전하다, 파트너와의 의사소통 부족, 부족 문제, 친밀감, 두려움, 심리적 원인, 우울, 분노, 임신의 원인, 다양한 견해 스트레스, 피로, 죄책감, 수행 불안, 실직 또는 임박한 시험, 행복한 성생활을 구성하는 것과 정상성에 대한 다양한 인식의 경련을 일으킴. 작은 음경 동맥 또한 죽상동맥경화증, 알코올 또 다른 주요 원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혈류와 함께 뇌 중심의 작용 유지 능력을 방해하는 효과. 야행성 음경 팽창 테스트는 병원 조사가 필요하지 않은 최근의 혁신입니다. 그것은 야간 발기의 발생 및 빈도를 테스트합니다. 모 남자는 일반적으로 다른 수면 단계와 관련된 여러 발기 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행성 음경 팽창 검사는 엄마가 자는 동안 음경 주변에 약간의 테이프를 작은 끈 바인더로 감싸는 것으로 구성됩니다. 밤에 탭을 고정하는 작은 끈이 끊어지면 그 남자는 발기가 가능하여 장기 원인을 배제할 수 있습니다. 펜에 부착된 장치를 사용하여 에로 비디오를 시청하는 남성의 음경 활동을 측정하면 발기 능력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발기가 일어난다면 그것은 남자가 상황 및 심리적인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